10월부터 의료급여 본인부담금이 확 바뀐대. 17년 만에 대변화라는데 도대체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 건지 쉽게 알려줄게. 지금까지는 병원 갈 때 그냥 정해진 돈만 냈잖아. 1000원, 2000원 이렇게. 근데 이제 2025년 10월부터는 진료비에 따라 돈을 내야 한다는 거야. 일종 의료급여는 병원 규모에 따라 진료비의 48%를 내야 해. 일종 의료급여 대상자는 좀 복잡한데 쉽게 말해 일하기 힘든 분들이나 아픈 분들, 시설에 있는 분들, 그리고 18세 미만 입양아동 등이 해당돼. 365번 넘게 병원 가면 어떡하냐고? 너무 걱정 마. 365번 넘어가면 진료비의 30%를 내야 하지만 아무리 많이 나와도 2만원이 최대야. 그리고 좋은 소식. 치매나 조현병 환자분들은 본인 부담금이 면제된대. 약국은 어떠냐고? 약국은 5,000원 넘지 않게 조정될 거야. 정부에서는 왜 이렇게 바꿨을까? 지금까지 의료급여 환자분들이 병원을 너무 많이 이용해서 재정적으로 문제가 좀 있었대. 그래서 과도한 이용을 막고 진짜 필요한 사람들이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바꾼 거래. 걱정되는 점도 있지? 돈 때문에 병원 가기 힘들어진다는 우려도 있는데 정부도 가만히 있지는 않겠대. 건강생활유지비 지원금을 지금보다 두 배로 늘려준대. 그리고 만성질환자처럼 계속 약을 먹어야 하는 분들은 예외로 인정해줄 수도 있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참고로 25,000원 이하의 진료비는 지금처럼 똑같이 정액만 내면 돼. 이번 변화 잘 알아두고 혜택 놓치지 말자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